예, 오늘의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파월의 디스인플레이션 발언이 나오면서 이제 삼 대 지수 모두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. 그리고 테슬라가 예상치를 상회한 지표에 십 퍼센트나 급등을 하면서 지수를 견인을 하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. 아, 한국 관련된 지표는 모두 올라서 장 초반에 우리 증시는 플러스로 출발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줬고요. 아, 중요했던 건 이제 코스닥인데 코스닥이 신용이 좀 터질 수 있는 그런 구간이었거든요. 미증시 덕에 이 구간에서 최대한 멀어지는지 좀 관찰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미증시는 뭐 삼 대 지수 다 올랐고 러셀 이천 지수는 조금 덜 올랐잖아요. 아, 대형주 중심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됐지만 그 외 중소형주들도 뭐 소폭이긴 하지만 고르게 올랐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실제로 시가총액 십이 위 중, 종목 중에서 엔비디아와 일라이릴리만 빠지고 다 올랐거든요. 엔비디아는 이제 프랑스에서 반독점 관련 제재를 받을 것이다라는 부담, 일라이릴리는 이제 제품 가격 인하 이 압박 때문에 빠진 거고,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금리가 내려가면서 좀 안정세를 보이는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. 애플 뭐 신고가 경신하는 그런 구간으로 진입을 했고요. 첫 번째로 시장을 이끌었던 건 테슬라였습니다. 어, 테슬라가 어, 인도량, 이 분기 인도량을 발표를 했는데 예상치를 넘겼어요. 사십사만 대 이상 발표를 했는데 전분기보다는 전년 대비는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 감소하긴 했지만 전분기보다는 십사 점 팔 퍼센트, 거의 십오 퍼센트 가까이 증가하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냈거든요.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테슬라 제품 재고 추이입니다. 근데 재고가 줄었잖아요. 그러니까 한 삼만 대 정도 줄었죠. 근데 이게 어떤 의미를 갖냐면 재고가 많이 남으면 계속 이 재고가 있었잖아요. 이 재고 때문에 가격을 인하할 수밖에 없었거든요. 저걸 털어내야 되니까 어디 계속 쌓아놓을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털어내기 위해서 가격 인하를 했는데 어, 지금 저게 줄어들었기 때문에 향후에 가격 인하를 안 해도 되는구나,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되는 거죠. 그래서 향후에 테슬라의 이익이 더 증가될 가능성이 생겼다, 이렇게 이제 평가가 되는 거고, 그 외에 뭐 에너지 부분이라든가 이런 데서 또 고르게 성장하고 있다라는 것이 확인이 돼서 그동안의 우려를 딛고 이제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. 사실 제가 최근에 코스닥이 좀 바뀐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을 때 테슬라 주가가 좀 특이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서 이 차 전지가 한동안 좀 반등하지 않을까 이렇게 봤던 거였는데, 테슬라 강한 거랑 우리나라 이 차 전지주하고는 좀 따로 가는 그런 경향이 있죠. 뭐 오늘도 그렇게 가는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연준 인사들의 발언도 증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줬는데, 파월 의장이 이날 지표상 디스인플레이션이 재개되고 있다. 그러니까 디스인플레이션이라는 건 뭐냐면 물가가 계속 낮아지고 있는 거. 예, 그냥 반짝 한번 내려가고 고정되는 게 아니라 추세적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는 걸 디스인플레이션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이게 다시 재개되고 있는 걸로 보인다. 그러니까 최근에 데이터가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데, 다만 금리 인하에 대한 확신을 갖기 위해서는 데이터들의 어떤 약세가 더 이어져야 된다, 이런 어떤 언급도 했고, 또 구체적인 인하 시점은 알 수는 없다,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, 시장의 평가는 디스인플레이션 언급이 한동안 별로 없었거든요. 근데 파월이 다시 저걸 이야기한 걸로 봐서 아, 좀 어, 물가가 진정되고 있다라는 걸 연준 인사들이 좀 자신감을 갖고 있는 건가? 그러니까 이렇게 또 해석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스틴 굴스비도, 오스틴 굴스비는 파월보다 먼저 발언을 했는데 인플레이션이 진정되고 있다라는 확신이 있다. 그리고 최근에 고용시장이 좀 위험해지고 있다라는 것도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경제가 나빠지기 시작하고 있는데 이거 내비두면 되게 악화될 것 같아. 그래서 금리 유지하는 것보다 몇 개월 이내에 인하하는 것이 좋겠어. 근데 그 몇 개월 이내가 뭐 몇 월부터라는 걸 얘기는 안 했는데 지금 칠월이잖아요. 그러니까 저렇게 몇 개월 이내라고 한 거는 연내 인하 얘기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어, 빠르면 구월에 인하하는 건가? 이렇게 이제 투자자들이 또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이유가 됐죠. 그런데 이제 이게 금리를 좀 떨어뜨리는 요인인데 고용지표가 예상보다 높게 나왔습니다. 이게 이제 예상치는 한 칠백구십만 뭘 정도 예상했는데 지금 팔백십사만 정도 나왔거든요. 그래서 고용이 생각보다 강하네, 이런 어떤 데이터가 나오면서 금리 하락 분위기를 좀 깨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는데, 다만 최근에 고용 데이터 대부분 다 좀 둔해지는 그런 추세거든요. 그래서 뭐 이 데이터가 좀 올라갔다라고 해서 구인 건수, 구인구직 건수 올라갔다라고 해서 뭐 고용이 다시 강해졌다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. 이렇게 시장에서는 평가를 했습니다. 뭐 국채금리 추이가 좀 요란했는데 파월의 발언 나오면서 어, 국채금리가 빠졌다가 고용지표 나오면서 또 물가, 저 금리가 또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. 근데 전체적으로는 연준 인사들의 어떤 발언에 조금 더 힘을 실어주면서 후반부 가서는 이제 금리가 내려왔습니다. 근데 지금 국채금리 너무 높아요. 예, 사 점 사 퍼센트대 금리면 우리 증시가 편안하게 올라가긴 좀 어렵거든요. 저게 사 점 일 정도까지는 나와줘야 되는데 그것까지는 좀 멀어 보이고, 어쨌든 주 후반에 미국의 고용, 이번 주 계속 미국 고용지표 나오잖아요. 그래서 당장은 이제 사 점 삼오 밑으로 내려가 줘야 시장이 조금 이제 부담을 좀 덜어내게 됩니다. 그래서 금리가 조금 더 빠져줘야 된다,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미국 증시에 대한 전망도 오늘 되게 많이 나왔는데 그중에 좀 주목해 볼 만한 거 몇 가지만 좀 소개를 하면, 찰스 슈왑은 증시 괜찮다. 삼분의 이 종목이 이백일선 위에 있어서 견조함을 보여주는 거다. 그래서 미증시 걱정할 필요 없어. 뭐 이런 취지로 이야기를 했고요. 시티는 연말에 오천육백 포인트까지 갈 수 있다. 근데 지금 오천오백이니까 별로 크게 올라가는 건 아니죠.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value 부담이 좀 있어서, 어, 좀 하방 압력이 있어. 그렇지만 연말에는 다시 올라갈 거야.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, 알비씨가 오늘 그 목표 지수를 올렸거든요. 오천삼백이었는데 오천칠백으로 높여서 전체 예상치에서 두 번째로 높은, 예, 그런 수준을 만들었습니다. 경제가 강해서 위험 요인을 극복할 것 같다. 이런 어떤 코멘트를 했고, 도이체뱅크는 기업들의 실적이 양호하다. 그래서 이 분기 기업들의 수익, 현재 컨센서스는 한 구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거보다 더 잘 나올 것 같아. 십삼 퍼센트 정도 이상 증가할 것 같아. 그래서 뭐 실적 증가를 예상한다라는 거는 증시가 괜찮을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. 근데 현재 지수는 도이체뱅크가 예상하는 수준까지 도달했습니다. 오천오백 예상해놨거든요. 아마 조만간 상향 조정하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. 뭐 주요 코멘트들 정리해보면 블룸버그 기사에서는 이게 블룸버그인데 저렇게 썼네요. 하여튼 그 연준이 고용에 대한 부담을 가질 수 있다. 그러니까 실업률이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굉장히 빠르게 이제 상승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막아내기 위해서 금리 내리지 않을까? 그러니까 이런 취지의 기사가 있었고요. 그리고 또 일부에서는 기업들이 그 고용할 때, 신규 채용할 때 인센티브를 줬었는데 이걸 중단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고용 환경이 달라지고 있어서 데이터들이 좀 둔해질 것 같다, 실제로 이런 어떤 언급을 했고, 또 이제 이거 여기는 뭐 싱가포르인가요? 하여튼 그쪽에 있는 은행인데 미국만의 경제 강세가 좀 둔해지고 있고 노동시장이 둔해지고 있는 게 그걸 입증한다. 올해 금리 두 번, 첫 번째 인하는 삼 분기, 그러니까 구월에 내린다는 얘기예요, 쉽게 얘기해서. 그리고 트럼프 변수도 계속 제기가 되고 있는데, 그러니까 모건 스탠리에서는 그 이민 정책, 재정 적자 이런 것들이 각각 이제 금리를 올리고, 내리고 올리고 하는 변수가 된다. 그래서 좀 혼란스러울 것 같다, 이런 주장을 했고, 찰스 슈왑에서는 대선 이후에 어떤 정책 변화가 요란할 것 같아서 채권 시장에 좀 위협이 될 것 같다, 이런 언급을 해서 그 트럼프 변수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쪽보다는 좀 변동성 요인으로 대체로 보면 그런 요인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증시는 코스닥이 되게 중요한 위치였거든요. 어, 이게 사월 이후에 계속해서 지지가 됐던 자리예요. 예, 대략적으로 한 팔백삼십 전후가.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, 이게 말을 바꾸면 여기서부터는 깨지면 신용 관련된 물량이 터질 수 있는 그런 구간이거든요. 근데 어저께 조금 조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제가 뭐 신용 이야기할 때 그 신용은 반대매도 올라간다는 의미가 아니라 가만히 두면 반대매도 나갈지도 모르니까 어, 일단 여기서 물량을 털어야겠다, 이렇게 생각하는 투자들이 늘어나는 거 얘기하는데, 보통 분차트에서 이런 현상이 나와요. 그러니까 어제 저는 그래서 일부 좀 나온 걸로 저, 저는 개인적으로 추정을 하거든요. 오후 들어서, 그러니까 오전까지는 버티다가 아이고 시장이 시원치 않구나라고 걱정을 하면 내일 터는 거보다 오늘 미리 덜어야지 라고 하면서 이렇게 갑자기 분차트에서 쭉 떨어지는 그런 어떤 움직임이 나오거든요. 근데 보통 이런 하락이 나오면 이 매도가 지나간 다음에 마감 직전에 또 반등하는 그런 현상이 나와요. 이게 이제 전형적인 신용물량 나올 때 나오는 현상이거든요. 어제 그건지는 제가 확신을 할 수는 없는데 어제 조금 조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팔백삼십 밑으로 가면 오후장 들어서 갑자기 물량이 나오는, 그러니까 신용 관련된 우려를 하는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최대한 팔백삼십에서 위로 멀-, 멀어지지 않으면 좀 부담이 된다. 근데 어제 일단 거기서 마감이 됐는데 오늘장에서는 조금 벌어지는지 움직임이 나오는지 중요하죠. 그리고 코스닥이 보통 바닥이 나올 때 어떤 현상이 나와야 되냐면 둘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됩니다. 하나는 뭐냐면, 어, 꼬리를 굉장히 길게 다는, 몸통보다 아래 꼬리가 더 길게 달리는 그런 모습이 나오거나, 몸통으로 하락할 때는 하루 이틀 이내에 그 몸통을 극복할 정도의 큰 양봉이 나오거나, 그런 움직임이 나오면 보통 코스닥은 바닥을 친 걸로 보거든요. 어저께 그런 조짐이 안 나왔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어제 일단 꼬리가 없었기 때문에 어저께 이제 바닥인지 확신은 없는데, 오늘 이제 큰 어떤 오늘 또는 내일 저 음봉을 덮어버리는 양봉이 나오면 이제 바닥을 쳤다 보통 이렇게 보는데, 뭐 이전의 사례들 보면 여기서 몸통이 더 긴 꼬리가 나오면서 뒤집었잖아요. 여기서는 이제 몸통이 큰 어떤 나오고 나서 그 다음날 상승하고 그 다음에 또 극복을 하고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 바닥을 쳤다라고 보통 봐요. 그래서 어제가 이번 바닥이 되려면 이제 뭐 일단 꼬리가 달린 패턴이 어저께 나온 건 아니니까 이제 오늘 또는 내일 어 저걸 뒤집을 정도의 큰 어떤 상승이 나와주면 바닥을 쳤다. 그렇지 않으면 아직은 바닥은 아니다. 보통 그렇게 평가를 하면 이제 보-, 보통 이제 그렇게 일반적으로 차트상으로는 이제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. 자, 시장을 좀 정리해 보면 잠정 실적 앞두고 일단 삼성전자를 다시 봐야 되거든요. 최근에 삼성전자 추이는 괜찮고 수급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삼성전자가 계속 버텨주면 시장이 어느 정도는 아 그래도 이천칠백 밑으로까지는 안 가겠구나 보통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되거든요. 어, 오늘장, 오늘 같은 날 또 역할을 해주는지 봐야 될 것 같고, 테슬라와 이차전지주가 좀 따로 갔잖아요. 그래서 테슬라는 계속 올라갔는데 이차전지주는 좀 아니 저거는 뭐 자동차 판매 때문이 아니라 뭐 다른 이유로 올라가는 거겠지 이렇게 봐서 이제 움직이지 못했고, 또 국내 투자 심리가 별로 안 좋았죠. 이런저런 요인들로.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이차전지가 어느 정도 역할을 좀 해주는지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외국인들 선물 동향, 뭐 어저께 제가 마감 방송에서 설명드렸던 건데, 어, 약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력은 지금 대략적으로 한 이만 계약 안쪽, 보통 이만 계약이면 만 계약당 이십에서 이십오 포인트 정도 잡으니까 오십 포인트 안쪽 정도가 외국인들이 시장을 떨어뜨릴 수 있는 무기로 봐야 되고, 말 바꾸면 이제 오히려 반대쪽으로는 여력이 더 커져 있는 상태거든요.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선물이 어떤 형태로 반응을 하는지, 저는 개인적으로 차라리 여기서 이만 계약 마저 다 털고 그냥 위로 확 돌리는 V자로 돌리는 그런 형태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. 근데 어쨌든 선물 어떻게 가는지 볼 필요가 있고, 앞서 말씀드린 대로 코스닥은 추가 하락하면 신용이 좀 걸리는 자리라서 팔백삼십에서 최대한 멀어져서 위로 올라가주는 그런 흐름이 나와줘야 부담을 좀 덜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코스닥이 좀 최대한 특히 오후장까지 이제 좀 유지할 수 있는지, 아니면은 플러스인데 음봉 이러면 또 이상해지거든요. 그래서 그런 흐름이 나오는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제가 이제 그 기관 투자자들이 코스닥을 계속 팔길래 도대체 어떻게 하고 있나 좀 봤거든요. 코스피는 최근 십 년 중에서 팔 년을 팔았고요. 코스닥은 최근에 십 년을 다 팔았어요. 그러면 코스닥을 매수한 적이 있느냐? 마지막으로 코스닥을 기관이 매수한 게 이천십일 년입니다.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도에 일조 삼천억 매수한 게 마지막이었고, 그 이후는 계속 코스닥 매도만 해요. 이게 뭐 여-, 매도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. 뭐 어떤 코스피의 종목을 매수하기 위해서, 그 다음에 어, 수익이 나서 그걸 갖다 차익 실현하는 과정에서. 근데 십 년 동안 차익 실현할 리는 없잖아요. 그래서 코스닥 시장에 대해서는 기관 투자자들은 좀 정리하는 저것도 있고, 아마 저 신규 상장주들에 대한 어떤 성과 때문에 매도하는 것도 좀 있을 겁니다. 근데 어쨌든 결과적으로 보이는 건 기관이 코스닥을 안 사는 거잖아요. 이게 이제 기관 투자자들은 코스닥에서 비중이 절대적이진 않거든요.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절대적인 시장이고, 그래서 고객 예탁금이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기관의 매매 동향보다 예탁금의 증감이 훨씬 더 중요하긴 한데, 올해같이 예탁금이 늘지 않는 상태에서는 기관이 저렇게 매도하면, 지금 기관의 매도는 역대급 페이스잖아요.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시장이 폭등하면서 그때 이제 차익 실현하는 그런 물량 나온 거 이외에는 역대급으로 지금 매도가 강하거든요. 예, 그래서 기관이 조금 매도만 좀 줄여줘도 코스닥이 좀 숨통이 트일 것 같은데, 최근에 매수 하나 보다 했다가 다시 팔았잖아요. 그래서 기관들의 좀 매도 진정 여부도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 그런 변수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럼 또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이 방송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, 예, 꼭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